뭐야 그게. 패딩은 너무 이른 거 아닌가요?
아닌데요? 엄마가 입어도 된다 그랬어요. 쌀뜨물을 부에? 뭐라고? 쌀뜨물로 된장찌개 물을 준비해줍니다.
쌀뜨물이 뭔가요?
몰라요, 저도. <laughs> 아빠가 하라고 했어요. 파, 양파, 다진 마늘을 넣어줍니다. 넣어요?
넣으세요.
어, 나 무서워. 아니, 아빠 넣어줘.
엄마 시켜 그럼.
으, 무서워. 고기를 넣어주겠습니다. 아빠 근데 원래 멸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집은 고기만 넣어.
맛있겠다! 된장을 넣어줍니다. 맛있겠다! 거품을 걷어줍니다. 참치액을 한 숟갈 넣어줍니다. 팽이버섯과 달래와 수박을 넣어줍니다.
달래를 어? 수박을 왜 넣어?
아저씨 말 들리게 여기 보고 해야지.
팽이버섯과 달래를 넣어줍니다.
오케이.
수박도요. 호박에 들 돋는다고 수박이.
된장찌개의 생명은 호박입니다.
된장찌개의 생명.
어, 호박을 넣어줍니다. 두부를 넣어줍니다.
다른 말은 없나요?
네, 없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어, 저는 땡땡땡입니다.
장래 희망이 뭔가요?
어, 보여주세요.
여자친구는 있나요?
아니요. 한 숟가락을 넣어줍니다.
여기 보고 말하랬잖아, 근데. 야, 뭐라고?
고춧가루 한 숟가락을 넣어줍니다. 줄을 넣어줍니다. 맛있는 된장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